여러분, 제가 백앤아 타워를 꼭 다 깰 겁니다. 이거 뭐죠? 잠깐만요. 잠시만요. 이게 뭐냐? 내일이 있어 나에게 전화 싶은 얘기가 있어 말하지 않고서 정말 견딜 수 없어. 너와 가까이 있든 떨어져 있든 나에게 정말 멋진 날이야. 아! 여러분! 그 핑크도요? 아름님을 믿어야겠네요. 그러면. 너는 내일이 있어 너에게 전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. 근데 저 이거 안 껴도 되거든요. 이미 사요나라 타워 깨가지고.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. 근데 있잖아요. 백앤아 타워도 거의 없어요, 별로. 얘 타워가 별로 없네요. 오, 오, 오. 와! 꼬꼬, 꼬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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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끼. 여러분. 피피피피비비비비비비비비리리리르. 많이 떨어졌어요. 아휴, 어려워. 아이고, 파라파라, 파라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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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파. 이거는 여거고. 어, 뭐야? 어떤 사람 떨어져주는데요? 아! 아니, 이지. 이지. 아니, 나 이거 깨보고 싶단 말이야. 아니, 이거 왜 이리 안 돼? 이거 똥꼬 어려운데. 아, 아슬아슬했습니다. 쭉쭉쭉 가겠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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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러분들 이거 진짜 오늘은 꼭 깨보고 싶어요. 거의 100의 단님들밖에 안 깼는데. 제가 한번 깨볼게요. 그래도 열심히. 백이나님 영상 보고 이거 보시면 이게 좀 많이 쉬워요. 그러니까 지금 이거 깨려면 보고 오세요. 아우, 간지러. 아, 야야야. 아우, 오, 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. 이건 보라색이에요. 아, 아파. 긁어서 아픕니다. 아, 여러분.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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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. 거의 다 왔어요. 화이팅! 자, 이거 사진 찍어야 돼요, 진짜. 어떡해. 나 이제 거의 안 남았어.
비엔나 구형 소임수 가끔 나올 수도 괜찮습니다. 오, 근데 주황색은 뭐야? 백앤아. 아, 백앤아, 백앤아. 아야, 예. 비엔나, 비엔나. 비엔나 맞나? 비엔나 이름인가? 백앤아는 그 이름이고. 우와, 이거 뭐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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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떨어지는 거였어? 거의 다 왔다며! 아, 뭐야. 뭐 이리 위에 있어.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. 이거 떨어지는 거 없이 하면 이게 그래도. 오, 사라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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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진다. 오, 루루루루루. 이건 뭐야? 이거 뭐야? 여러분, 이거 뭐예요? 이거 가지겠죠? 어, 좁은 길. 사라지는 거 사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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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져. 하이, 하이. 여러분, 저 거의 다 깨가요, 진짜로. 오, 거의 다 깨간다. 아싸, 다 깨간다, 거의. 으르르, 이거 업데이트 된 것 같아요, 여러분. 걸어가지고요. 걸어가시. 제작자는 예쁘지. 예쁘다. 못생겼다. 오, 예쁘다. 맞아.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루. 제작자는 예쁘죠. 이거 밑에 바닥이 있어서 다행이에요. 아까 바닥 봤거든요. 여러분, 이게 좀 쉽네요. 아, 이거 안 뚫리는 거네. 왁. 여러분! 저 이렇게 제모탈 깨고 싶은데 제모탈 못 깨서. 여러분, 저는 제모탈을 못 깨는 바보입니다. 저는 왜 잼민일까요? 왜 제모탈을 못 깨는 거죠? 근데 왜 이걸 왜 깰 수가 있는 거죠? 진짜 신기하잖아요. 이거 하고 사요나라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아, 근데 사요나라가 될까? 가능할까? 아, 아니 이거 왜 이래? 예쁘다잉. 헤이, 제작자 여자였어요?
네, 제작자가 여자이긴 할 것 같지. 이렇게 예쁘게 만드는데. 거의 남자는 대충 만드는 것 같아요. 오, 깍! 이거 조심히 갈게요. 여기서 떨어졌으니까. 그래서 하기가 싫어. 떨어지기 싫어서. 쭈빠삐, 무녜뇨, 무야호, 캘캘캘. 쭈빠삐. 그렇게 해줄 거지? 응, 응. 뭐야. 한 번에 죽고 체크포인트가 없을 것 같으니까 조심해요. 자기들 엄마. 와, 어떡해.
가능하죠. 전력 낭비 없는 AI 전문 반도체 리벨리온.
얘 진짜 거의 다 왔다, 나. 어떡해. 이거 한 번에 죽는데요. 저 이거 잘 것 같은데. 오, 다행히 안 났어요. 여기도 아니지? 어, 이건 다행이다. 아니다. 호이, 코이, 왜, 이거 자는 거 아니야? 여러분들, 저는 백앤아 타워를 이제 깹니다. 여러분, 저 백앤아 타워 깼습니다. 와우. 역시 저예요. 아, 백앤아님 타워를 깼다니 너무 좋아. 백앤아 타워 깼당. 역시 저는 비엔나인가 봐요. 이거 타야지. 이거 왜 안 움직인다? 이거 안 움직여. 여러분들 렉 걸렸어요. 안 움직여. 됐다. 아니, 이거 왜 이래? 여러분, 안 움직여요, 저. 여러분, 이거 안 움직여요. 됐다, 됐다, 됐다. 저 이제 이거 다 깼습니까? 이제 비엔나예요, 저. 나 이제 사요나라 한다. 자, 간다. 뚜뚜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. 이 끝이야? 어딨냐? 이거 구멍 어딨어? 이지카와 기미노 아스레루. 또 구멍 어딨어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수연이 여르가 아기르야 르아가네칸 이러 그래요. 아, 나 안 까지네. 나밖에 없어 지금. 이거 봐봐. 저 체크포인트 진짜 없어요? 아, 뭐야, 나 안 해. 바이.